유명하겠는데 이게 일반적인 게 아닌데.
호명호수 최달수 갤러리입니다. 선생님, 이게 지금 가평의 유명한 비가림 포도네?
그래.
비가림 포도나무, 그죠?
아, 맞아. 거기서 현리에서 가져온 거예요.
현리에서 가져온 거예요?
그래.
예. 요거 가져오시면서 아까 어떤 의미가 있는 작품이다 하셨는데, 이 포도나무가 좀 의미가 있잖아요, 그죠?
예. 그래.
기독 종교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죠?
성경적으로도, 종교적으로도 의미겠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성경에.
아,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럼. <laughs>
나는 포도나무니 너희는 가지라.
그렇지.
그 뜻이 뭐죠?
그 포도나무에 너희들은 열매라 이거지. 열매를 맺어야 되는 역할. 그래서 그 가지에서 너희들이 열매를 맺어라. 이 얘기예요.
예. 아, 내가 마음껏 너희들이 살 수 있도록 양분을 주고 힘이 될 테니까, 지금 제 해석이에요.
음, 그렇지. 음,
가지에서 마음대로 즐겨라. <laughs> 이건 말이 아니다.
즐기라?
그죠?
아, 즐기라는 게 아니고,
<laughs> 그럼 나에게 매달려라. 해석을 잘, 열매를 맺어라.
열매를 맺어라. 그래서 그랬더니까, 그렇지.
나로 인해.
열매라는 거는 뭐냐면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얘기지.
예.
종교인들 많이, 신앙인들 많이 만들라는 얘기지. 예, 그렇지.
예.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여기 그렇게 해서 요거를 어떻게 보면 예수님으로 표현을 하신 건가요?
음. 아, 그건 아니에요.
신으로? 그건 아니고.
그건 아니에요.
예.
그거는, 여기 건 그건 아니에요.
예, 여기는 그냥 작품으로서.
예, 그냥 작품으로 보면 돼.
그러면 요거는 지금
어, 알겠어.
월계수를 썼네요. 그죠? 오, 그 다음에 선생님 요거는
그거는 동물도 있고, 뭐, 새도 있고,
아니, 하나하나 좀 표현해 보려고요. 요거는 무당벌레인가요?
그렇지, 무당벌레고, 여기는 뱀도 있고,
예. 아, 요거는 이제 나름대로 가지가 나온 거에다가 지혜를 상징하셨네.
<laughs>
아니, 꼼꼼하게 좀 보려고요. 제가 이거 굉장히 욕심나는데 선생님 이거 파는 거예요?
음,
아이, 뭐 마누라 빼놓고 돈만 주면 다 파는 거지 뭐.
그럼, 그럼.
그죠? 작품이라는 게, 예, 작품이라는 게 <laughs> 사실 뭐 나 혼자 가지고 창고에 막아놓는 게 작품이 아니잖아요.
돈만 주면 팔지. <laughs> 그렇지. 팔아야, 그럼, 누가 가지고 같이 즐겨야지.
예, 제가 보기에는 요거는 개인이 소장하는 것보다 이 와인 회사나, 그죠?
와인에서, 그렇지.
포도주, 그 다음에 요즘에 지역에 그 왜, 그 포도밭, 저기 포도마을 같은 거 있잖아.
수제포도, 수제 맥주. 아,
저기 와이너리 뭐 하고 마을마다 그 하는 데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죠?
그렇지.
그러면 요 선생님 작품을 기반으로 해서 이렇게 포도나무로 나름대로 또 오시는 분들끼리 재미있게 또 체험 같은 것도 만들 수 있겠다.
예?
그렇지.
어린애들 데리고 오면 뭐 한 20명이 오면 20명이 한 가지 하나씩 자기가 이름도 쓰고 뭐 자기 뭐 엄마 뭐 가족 이렇게 가족 그죠?
음, 그러지. 응,
이렇게 여기 한 가족 우리 가족은 여기다가 뭐 그림을 그리고 선생님 같이 유명하신 분이 작품을 작품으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신 분들이 만약에 한 20가족이다 그러면 요 가지마다 개성 있게끔 작품을 만들면 더 의미 있잖아요, 그죠?
그렇지.
학교에서 체험 프로그램으로도 재밌겠네요.
체험 프로그램도,
선생님 학교 선생님들을 상대로 선생님이 교육을 하시죠?
요즘 뭐,
그 얘기 좀 잠깐 해주시면.
요즘은 그렇지. 예. 어, 초등교육, 어, 그, 어디, 뭐 교육청?
예,
서울시 교육청에서 초등부 선생님들은 여기 연수를 다 거쳐가요, 여기를.
예. 오, 어디 지역? 아, 서울.
서울서 연수
서울교육청.
코스에 여기가 이제 잡혀 있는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연수를 못 받지.
아, 음.
항상 1년에 한 300명씩 들어오니까.
어유, 선생님한테 300명씩 교육받고 가셔요?
그래.
몇 년이나 하셨어요, 그거 교육은?
직접 그거 한 4, 5년 했나?
4, 5년?
아, 그래서. 근데 요즘은 이제 없어졌지.
예.
작년부터 코로나 때문에.
아, 지금 뭐 교육이고 강의고가 다 제일 힘들죠.
그럼.
뭐 저기 공연 뭐 이런 쪽으로 뭐 완전히 절벽이잖아.
이 선생님이 참 좋아해.
그런데 그 비대면 뭐 하니까 이 작가 선생님들이 뭐 되지도 않는 뭐 강의 하시고 뭐 교육 프로그램 매달려서 힘드셨는데 그게 없어지니까 작품 하기는 기가 막히게 좋대요. 여기는 앉아서 <laughs> 오갈 데 없으니까.
그런다 그러대? 집에 그런데.
그거 참 비극인데 또 뭐 아이러니하게 또 그런데요.
<laughs> 이 작품이 넘쳐난데.
그래서 인사동 갤러리가 인사동이 전시장이 꽉꽉 찼어요.
어,
관람객은 없는데 전시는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렇지, 그렇지.
이게 너무 길어져 가지고 뭐 1년 넘고 2년 가까이 돼가니까 이제는 뭐 작품을 쏟아내야 되잖아요.
어, 그렇지.
그 갤러리들 저기 전시관 임관이 다 꽉꽉 찼다니까요.
오, 참.
빈자리가 없어요.
아.
예, 그렇다고 하더라고. 뭐 사실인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제가 갤러리 가서 들어보니까 그렇더라고. 또 제가 잘하는 갤러리가 있어요. 그 아주 어떤 저기 좋으신 분들이 전시관을 여러 개를 가지고 있는 꽤 큰 갤러리가 있거든요. 거기 한번 제가 선생님 작품을 한번 섭외를 해봐야 되겠다. 요거하고 선생님 작품 다 가지고 나가면 되지 뭐. 그죠? 아주 재밌어 할 것 같은데.
호명호수에 오시면 차 한잔 하시고 뭐 간단한 음료, 여기가 뭐 먹으려고 오는 데는 아니니까, 이거 원래 목적이 지금 선생님 작업실이고 갤러리고 교육장이잖아요. 그죠? 여기서 이제 오셔서 선생님 작품 하시는 것도 좋은, 요즘에 선생님이 좀 게을러지셔서 잘 안 하시는데 <laughs> 집에서 하시지, 집에서.
<laughs>
여기선 잘 안 그리시죠, 요즘엔?
요즘은 못 그래요.
예, 뭐, 예, 시간상 집에서 작품 많이 하시죠?
집에서 이제 좀 한가할 때는 집에서.
예, 그 다음에 그 요즘에 그 어디죠? 그 고속철도 잡지가 뭐죠, 그게?
여기 KTX 요즘 안 하고.
KTX? 아, 그거 사보인가요? 그게 뭐라 그래요, 이거 보고?
KTX 뭐라
예, KTX 그 월간 KTX 그 월간 잡지에도 몇 년째 연재하셨는데?
월간 잡지. 한 5년 했지.
5년이요? 근데 그건 또 왜 안 하세요?
아, 그게 내가 안 하는 게 아니라 그 업체가 바뀌었어. 이제 편집하는 업체가 바뀌면서 바뀌면 이렇게 글 쓴 사람들 작가들이 다 많이 바뀌잖아.
아, 편집원은? 음, 그렇죠. 예. 아, 또 전화가 또 왔네. 아이, 짜증나.